참 불을 보면 많은 생각이 들죠.
너 불똥 튄다.
무슨 고민 중이십니까?
아이 눈매. 아이 눈매.
<laughs> 말을 똑바로 하세요. 눈이 매우신 거죠?
네.
<laughs> 저희는 지금 캠핑 불멍을 하고 있는데 장작을 따로 구매하지 않고 산에서 죽어있는 나무를 좀 주워왔습니다. 주워있는 나무를 이렇게 태워도 잘 타네요. 다만 단점이 연기가 많이 난다는 점. 이런 게 또 노지, 야생의 캠핑의 맛이 아니겠습니까? 밤이 되니까 이렇게 다 불들을 켜놓고 술도 한 잔씩 드시고 고기도 구워 먹고 밖에서 아주 딱 놀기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.
그냥 조금만 그때 핫템포를 조금만 저거를 하면 굳이 그것만은 아무 저거 없이 그냥 한 말인데.